사십억 주고 사지 않는 이상 건물주가 될 수 있는 방법은 없다라고 생각했는데 조각을 내서 내가 그 사십억짜리의 건물의 주인이 어,
이제 오천 원 단위로 내가 원하는 만큼 투자하실 수 있는 거예요. 건물을 사면은 몇 년 뒤에 팔 거라고 생각하지, 팔더라도 이걸 당장 매매를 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하지 않는데 장점이 됩니다.
우리의 지식을 한 단계 업시켜보는 레벨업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자, 오늘은 카사의 예창완 대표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카사의 대표를 맡고 있는 예창완이랍니다. 반갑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요즘에 누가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 어디 가서 들었는데 예, 가장 빨리 레벨을 업시키는 방법은 사람 만나는 거다.
음.
이 창업하신 지 벌써 몇 년 됐죠?
저희가 이천십팔 년 사월에 창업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천십팔 년 사월.
이제 만 사 년이 좀 넘어갔습니다.
그러니까 사 년 동안에 예, 이제 산 넘고 물 건너고 진짜 온갖 고생을 다 하신 이야기를 이렇게 한 시간 남짓 들으면서 어, 새로운 개념도 알고, 아, 세상에 비즈니스는 이런 방식으로도 하는구나.
<laughs> 네.
또, 또 개인이 참여할 수 있는 이런 좋은 방법이 있네. 뭐 이런 여러 가지를 동시에 같이 알아볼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안 물어봐서 그냥 얘기하는 건데 <laughs> 남들이 뭐 이렇게 많은 사람들 만나서 얘기하고 뭐 이런 게 힘들지 않냐고 물어보거든요.
네.
근데 하나도 안 힘들어요. 실제로 예창완 대표님은 제가 그 김홍일 대표님이 쓰신 기사 쭉 읽다가 대박, 어, 완전 재밌어. 이거는, 이거는 정말 새로운 개념이잖아요.
감사합니다. <laughs>
건물에 우리가 투자를 할 때 그 건물을 만약에 사십억짜리야. 사십억 주고 사지 않는 이상 건물주가 될 수 있는 방법은 없다라고 생각했는데 보통 리츠라고도 하죠.
네.
근데 이거를 어, 하나씩 하나씩 조각을 내서 내가 그 사십억짜리 건물의 주인이 주주가 되는 거죠.
맞습니다.
주인이라기보다 주주가 주인이니까 되는 방식이죠.
그쵸? 네.
그래서 되게 재밌는 방식이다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저도 이제 오신다는 얘기, 이렇게 오늘 오늘 오시니까 또 앱을 깔았어요.
아, 감사합니다.
앱 깔아서 들어가서 봤더니 되게 다양한 재밌는 건물들이 있고, 근데 매각한 대금의 수익금을 그러니까 그 주주들이 다 나눠 가진, 나눠준, 어, 되게 재밌는 개념이더라고요.
음. 음. 맞습니다. 네.
이거 모르시는 분들 많을 것 같아서 이 개념을 좀 설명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아, 네. 저희는 이제 부동산, 그 중에서도 이제 상업용 부동산이라고 해서 이제 빌딩이죠.
음. 네.
소위 말하는 뭐 오피스라든지 백화점이라든지 호텔, 쉽게 말해서 사람이 살진 않지만은 어떤 상업용의 목적으로 쓰이는 모든 건물들을 저희가 이제 상업용 부동산이라고 하는데, 이런 건물들이 뭐 말씀하신 것처럼 뭐 적게는 몇십억에서 많게는 뭐 조 단위까지 갈 수 있는 거죠.
빌딩. 어. 아하. 아, 상업용. 음. 음. 네. 음. 음. 아유. 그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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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최근에 팔렸던 뭐 이제 여의도 아이에프씨 건물 같은 경우에도 뭐 한 오조 가까이 되는, 최근에 이제 또 매각도 있었는데, 그런 건물들이 좀 조 단위로 이렇게 또 거래가 되고 있는데, 당연히 일반인들 입장에서는 애초에 뭐 접근한다는 것 자체가 불가능한 거죠.
네. 아이에프씨 건물 팔렸어요? 대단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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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뭐, 뭐 애초에 그 정도의 돈이 없으면은 사지를 못하니까.
그렇죠. 음. 음, 음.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에는 그런 접근성을 어떻게 해결할까라는 좀 질문에서 시작하게 되었고, 우리가 그래서 제공하는 거는 굉장히 단순합니다.
음. 네. 음.
주식도 어떻게 보면은 이제 상장사의 시가총액은 뭐 몇십 조까지 갈 수 있지만은 굉장히 소액으로도 어떤 회사의 주식을 살 수 있잖아요.
음. 음. 그뭐 만 오천 원 주고 열 주 사. 뭐 가능하죠.
맞습니다. 예, 뭐 삼성전자도 뭐 조 단위로 이렇게 기업 가치는 있지만은 뭐 일반 주주들도 쉽게 참여할 수 있는 것처럼.
어, 어. 네. 어, 삼성전자 얘기하면 가슴 아픈 사람 너무 많아요. 어, 저 팔만 원 샀는데 오만 원 됐어요.
<laughs> 죄송합니다.
막 이런 사람 너무 많아, 요새.
<laughs> 네, 네.
<laughs> 어쨌든 사. 네, 네.
맞습니다.
음.
그런 거랑 비슷하게 몇십억, 몇백억짜리 건물도 우리가 주식처럼 이렇게 분할을 해가지고 사고 팔 수 있게 할 수 없을까라는 것이 저희의 접근 방식이었고, 그래서 저희가 지금 만들고 있고 운영하고 있는 회사는, 그 플랫폼은 말 그대로 이제 상업용 부동산을 주식처럼 오천 원 단위로 사고 팔 수 있는 거래 플랫폼을 만들고 있습니다.
음. 아, 네. 어허. 음, 네. 음, 네. 음, 음흠. 오천 원 단위 앱을 다운을 받았어.
네.
그래서 거기서 회원가입을 하고 내가 주주가 되기 위해서는 뭐 이제 뭐 거래 통장 같은 걸 다 이제 연동시켜 놔야 되겠죠.
음흠. 음.
마치 주식 거래할 때 왜 그 계좌, 계, 증권 계좌 하듯이.
은행 계좌를 입금하는, 그러니까 연동해가지고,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리고 나서 제가 뎁스를 사. 사갖고 만약에 그 건물에서 막 공모 같은 거 해. 그러면은 뭐 백 뎁스를 투자를 해. 오천 원이면은 백 뎁스면 얼마야?
맞습니다.
그러면 뭐, 어, 오십만 원 투자해.
오천 원이니까 이제 곱하기 한 오십만 원 정도 되는 거죠. 네.
그러면 그거만큼 그 건물이 오르거나 하면은 거기에 대해서 배당을 받아요. 그럼?
네.
어떻게 돼요?
일단은 투자 방식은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
네. 음, 네.
우리가 이제 주식도 처음 상장을 할 때, 아이피오를 할 때 왜 공모주 청약을 많이 하지 않습니까?
아, 네, 네.
저희도 이제 건물이 처음으로 카사에 이제 아이피오를 할 때는 누군가가 정확하면 똑같은 겁니다.
건물이 아이피오를 하는 거구나.
그래서 뭐 마-, 맞습니다.
그러니까 회사가 아이피오 하듯이 건물이 아이피오 하려면은 아이피오의 모양새를 갖춰야 되겠네, 건물이.
저희가 공모를 맞습니다. 그래서 뭐 건물의 가치가 얼마고 이렇게 해서 공모 금액이 뭐 예를 들어서 백억이다.
오케이. 이해갔어.
강남의 꼬마 빌딩을 저희가 백억에 공모를 하겠다.
음, 음,
그러면 이제 사전에 공시를 띄워서 이 기간 동안에 누구나 청약을 할 수 있게끔 저희가 이제 공모 기간을 선정을 하고, 그때는 이제 오천 원 단위로 내가 원하는 만큼 투자하실 수 있는 거예요.
아하, 아, 네, 어,
예를 들자면은 어, 나는 말씀하신 것처럼 백 뎁스를 투자하겠다.
아, 음,
그럼 오십만 원을 입금하신 다음에 오십만 원을 청약을 이제 해놓으시면 되는 거고, 뭐 많게는 이제 뭐 단위는 이제 오천 원이 미니멈이고 더 많이 하실 수도 있습니다.
음, 네, 음, 음, 음,
그렇게 해서 이제 공모가 끝나면은 영업일 십 일 뒤에 같은 플랫폼에 저희가 이 차 거래를 개시를 해요.
네, 음,
그때부터는 사고 팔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음. 아, 이 차 거래 가능해야지.
맞습니다.
음, 음, 음,
보통 아시잖아요. 건물을 사면은 내가 뭐 몇 년 뒤에 팔 거라고 생각하지 팔더라도 이걸 당장 내가 투자를 하자마자 사고 팔 수, 매매를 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하지 않는데, 그게 카사가 또 다른 어떤 장점이 됩니다.
음,
왜냐하면은 공모에 참여해서 내가 며칠 뒤에 또 팔 수도 있고, 아니면 더 사고 싶다.
음, 재밌는데? 네.
근데 내가 공모 참여 못했어. 그러면은 나중에 들어가서 또 시장에서 살 수도 있고, 이런 부분들이 있고요.
나중에 이 층 올라가서 쟤는 살 수도 있고. 똑같네요, 주식이랑.
똑같습니다. 예. 심지어 저희는 호가창을 제시를 하기 때문에 그 호가창에서 주식에서 이제 매수 매도 주문을 넣듯이 쉽게 매매를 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음.
자, 그럼 일반적으로 내가 삼성 주식을 샀어. 그럼 삼성의 팬이 돼서 삼성의 주식이 오르는데 내가 기여하려면 삼성 갤럭시 폰을 사는 거잖아요.
네,
뭐 예를 들어서 그렇게 기여하면서 나도 거기에 주주로서 그것처럼 예를 들어서 내가 그 건물을 샀어.
맞습니다. 네, 네,
그러면 그 건물에 한 번이라도 더 가보나?
네.
그 건물을 그, 그 건물이 가격이 뛰어야 되잖아.
<laughs> 네.
뛸 수, 그 건물이 오르도록 주주가 할 수 있는 뭔가는 없나요?
일단은 뭐 저희가 지금 올리는 건물들은 주로 오피스 빌딩이다 보니까 오피스 빌딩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남의 사무실이잖아요.
음, 네,
뭐 거기서 뭔가 소비를 한다고 이런 거는 좀 어려울 수 있으나 기본적으로 어떻게 보면은 회사랑은 좀 투자의 어떤 유형이 다르다 보는 게 부동산은 이제 땅값이라는 게 있고 땅값이라는 것은 결국에는 이제 주변의 시세라든지 어떤 뭐 주변의 어떤 개발 상황이라든지 이런 거에 따라서 충분히 변할 수 있으니까 그런 부분들이 투자 포인트가 되는 것 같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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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본인이 기여할 수 있는 게 없나? 그게 되게 궁금했어요, 저는.
음, 아,
예를 들어서 네. 지방에 어떤 부동산이 하나가 부산에 있었어.
네,
근데 만약에 공모 그 청약을 했어. 공, 그 공모를 했어.
네,
그래서 그 건물이 있어. 근데 그 건물 일 층에 무슨 커피숍도 있고 이 층에는 뭐도 있고 상업이야.
네,
그러면 이제 내가 거기에 주주로서 가봤더니 어 만약에 그 건물을 오천 명이 나눠 샀어.
네, 네.
그러면 내가 그 건물 가격이 올라야 나한테 주잖아. 그럼 괜히 커피 한번 마시더라도 거기 가서 마시고 그래서 거기가 몫이 좋아진 건물이 되면은 생각보다 가격이 훨씬 더 뛸 것이고 그렇게 되지 않을까.
그럴 수 있죠. 네.
그러니까 혼자 상상해 본 거예요.
아, 맞는 말씀이고요. 예를 들어서 호텔이라면은 호텔 같은 경우에도 결국에는 우리가 숙박을 하면은 숙박이 결국에는 임대료가 되는 거고 그 임대료가 이제 다시 수익 배분이 됐을 때 저희한테 돌아올 수 있는 거지 않습니까?
음, 음, 네, 그치. 아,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이제 수익이 창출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는 건 당연히 가능하고요.
아, 그렇겠죠.
예, 그래서 아까 좀 설명하다 말았는데 이게 결국엔 내가 뭐 한뎁스를 산다, 투자한다라고 했을 때 내가 얻는 수익이라는 게 뭐지라는 것이 결국에는 말씀하신 것처럼 첫 번째는 이 건물에서 발생하는 임대배당 수익을 받아갈 수 있습니다.
음, 네네네. 아하, 네. 음,
그래서 만약에 내가 건물의 일 퍼센트를 쥐고 있다.
음, 임대.
그러면은 그 건물에서 발생하는 임대 수익의 일 퍼센트를 배당을 계속 받을 수 있는 권리가 생기는 거고, 두 번째는 아까 매각 말씀하셨는데 언젠가 다른 매수 희망자가 나타나서 어, 이 건물 내가 그냥 통으로 다 매수하게 가겠다.
네. 오케이. 그렇죠. 음, 음, 음. 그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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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처분 수익을 지분만큼 또 받아갑니다. 그럼 사실상 건물주처럼 이 건물이 임대 수익이 난 때 또 받아가고 건물이 또 팔렸을 때 받아갈 수 있는 그런 권리를 소액으로도 참여할 수 있는 부분이 장점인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음, 음. 이 사업 계획은 언제부터 하셨어요?
사실 본격적으로 한 거는 이제 이천십칠 년부터 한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재밌는 거는 제가 이전에는 부동산은 아니지만은 크라우드 펀딩 플랫폼의 공동 창업자이기도 했었습니다.
네. 음, 네. 네. 그러게요.
그래서 이제 어떻게 보면 새로운 창작물들을 우리가 다 대중이 자금을 모아가지고 함께 만들어내는 거에 대한 플랫폼을 어떻게 보면 만드는 경험을 하면서, 아, 그런 게 단순히 어떤 후원이 아니라 혹은 이제 어떤 창작에 대한 이제 자금 조달이 아니라 투자로서, 그것도 이제 우리가 쉽게 접근하지 못했던 자산에 대한 투자로서 만들어 보면 어떨까라는 질문이 하나 있었고요.
어, 음, 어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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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다음에 음, 맞습니다.
이 텀블벅 여기서
<laughs> 텀블벅이라는 플랫폼에서 제가 어, 했었습니다.
어, 원- 원래 그러면 컴퓨터 공학 하셨죠?
네, 대학교는 제가 이제 미국에서 유학을 다녔는데 거기서 전공은 컴퓨터 공학을 했습니다.
어, 어. 아, 여기서 하셨구나. 어, 여기 출신들이 워낙 활약을 많이, 스탠포드 대학, 이거 진짜 활약 많이. 아, 민사고 나오셨구나. 아하. 야, 근데 이렇게 사업을 빡시게 하시네요.
뭐, 네, 일단은 뭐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어.
<laughs>
민사고 나오시고, 뭐 그런 분들 중에서 대부분 왜 그 뭐죠? 변호사도 되게 많이 하시고, 아, 텀블벅에 계셨고, 그러면 그때의 그 사업의 어떤 비즈니스 모델 방식이 지금과도 거기서 유사하거나 배운 게 많이 깨달은 게 있었을 것 같아요.
네. 물론 완전히 다른 사업이긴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어떻게 보면 불특정 다수에게 이제 자금을 소액으로 모집을 해서 뭐 그동안 없었던 것이 새롭게 탄생한다라는 게 어떤 텀블벅의 미션이고, 또 그게 어떤 가치라는 것을 좀 많이 배우게 됐던 계기였고, 이건 누구나 같은 고민이겠지만은 이제 부동산을 조물주 위에 건물주란 말이 있을 정도로 투자를 하거나 소유하고 싶어도 투자할 수 없는, 또 집값에 대한 막연한 어떤 고민, 이런 것들이 저는 대학교 때부터 체감을 했던 이유가 어떻게 보면 미국에서 가장 땅값이 비싼 동네에서 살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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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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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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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아, 예, 그렇죠. 그 동네는.
<laughs> 그러니까 예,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여러 조각들이 합쳐지면서 자연스럽게 건물을 팔고자 하는 사람들한테 도움이 되고, 또 건물을 투자하고 싶은데 못했던 대다수의 사람들에게 좀 쉽게 접근할 수 있는 한번 플랫폼을 만들 수 없을까라는 게 저희 질문의 시작이었던 것 같아요.
예. 아하. 아, 네. 음. 자, 중요한 거 수익률 어땠어요?
음.
그래야 뭐 얘기가 되지.
어. <laughs> 네, 많은 분들이 물어보시고 특히 이제 어머님들이 제일 궁금하시는 게 사실은 예, 그 부분인데, 저희가 지금까지 어, 총 여섯 개의 건물을 유동화를 했고 매각을, 아, 이제 공모를 진행했고요.
수익률 어땠어요? 어. 예, 예, 예. 아, 궁금하지, 궁금하지. 예, 예, 예. 네. 음, 음.
그 중에서 두 개가 팔렸습니다. 네, 그래서 첫 번째 건물 같은 경우에는 한국기술센터라고 해서 강남 테헤란로에 있는 대로변에 있는 건물이에요.
어허. 음, 음. 네. 음, 음, 알죠.
그래서 그 건물을 저희가 작년 구월 팔일에 팔십사 점 오억 원에 공모를 했는데 오 개월 만에 매수자가 나타났어요.
그 큰 거. 음, 음. 네.
그거 봤는데 내가 사가고 싶다.
아하.
<laughs> 그래서 오 개월 만에 구십삼억 원을 제시를 했고, 이게 이제 연환산 수익률로 따지면은 이십육 퍼센트, 실제 내가 오 개월 만에 누적으로 받은 수익은 이십이 점 이 퍼센트 정도를 받았습니다.
아, 아하.
그래서 어, 물론 이제 안정적이면서 또 굉장히 이제 배당뿐만 아니라 시세 차익까지 누릴 수 있는 경험을 삼천 명한테 저희가 나눠주게 되었고, 두 번째 건물도 이제 오 개월보다는 길었지만 십칠 개월 만에 저희가 이십 퍼센트 수익을 냈습니다.
음, 음, 그렇죠. 음, 음. 그 되게 재밌는 경제 생태계일세.
맞아요. 그리고 사실은 그걸 카사가 만들었다기보다는 이미 부동산이라는 거, 특히 건물은 사고 팔리고 있거든요.
음, 음, 그쵸.
그 정도 수익은 계속 나오고 있는데 그런 접근성을 저희가 오천 원 단위로 열어준 거죠.
음, 음. 열어준 거죠. 그게, 그게, 그게 엄청난, 그게 엄청난 생각이죠.
굉장히 그건 누구나 할 수 있는 거죠. 예.
누구나 다 그런 생각을, 아니야, 누구나 무슨 그런 생각 안 했지. 언제 이십억을 모으나를 생각했지. 내가 그걸 쪼개서, 내가 그걸 쪼개서, 어?
<laughs>
이백만 원으로 내가 그 강남 테헤란로에 있는 건물의 주주가 될 수 있고, 그 수익을 날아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안 했으니까요.
음, 맞아요.
이게 단위가 작아지면서 그 많은 사람들의 접근도와 꿈이 실현될 수 있게 만든 거니까 되게 재밌는 거죠.
맞습니다. 이제 유저분들 중에서 뭐 사십, 오십 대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네. 음,
근데 이분들이 이제 뭐 천만 원, 이천만 원씩 투자를 하시는데 다들 그러시더라고요.
음, 아하.
어, 나도 집을 투자하고 하고 싶고 부동산에 계속 투자를 하고 싶은데 애초에 목돈이 없을 수도 있고 있더라도 한 매물에다가 다 몰빵을 해야 되는데 <laughs> 그럴 필요 없이 부담 없이, 상대적으로 부담 없이 다양한 자산들을.
음, 음흠. 네, 음, 음. 그럼, 예. 음. 어, 어디가 튈지 모르거든, 부동산.
맞습니다.
나눠서 하면 좋지. 단 다섯 군데, 여섯 군데.
네. 그리고 사실 진짜 아시겠지만 조-, 진짜 좋은 매물들은 사실 돈이 더 있어야 되거든요.
괜찮네.
<laughs> 네, 이게 몇백억짜리가 훨씬 더 안정적이고 돈, 좋은 경우가 많은데 그런 부분 맞습니다.
그럼요. 어, 어. 맞아요. 네, 네. 건물은 비쌀수록 좋은 거거든요. 음.
근데 그 접근성을 이제 확 낮춰준 거죠. 음.
아, 저 이거 진짜 아까 되게 감동스러웠던 거 하나. 앱을 써봤거든요.
네.
아니, 이렇게 복잡한 앱을 어쩜 이렇게 심플하게 잘 만들었지? 야, 여기 진짜. 그래서 내가 딱 봤더니, 아, 씨이오가 씨티오 출신이구나. 그걸 보는 순간 이, 이거 씨티오 출신 씨이오 아니면 이렇게 정말 심플하고, 아, 이렇게 user friendly하게 이게 못 만들거든요.
<laughs> 아.
엄청 간단해 보이는데 다 들어있잖아요. 와, 진짜 잘 만들었다. 진짜 깜짝 놀랐어요.
아, 그렇게 생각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이게 사실은 많은 분들이 쓰는데 단순해야 되잖아요.
음, 음. 어, 잘했어, 진짜. 음. 맞아. 너무 단순하고 좋아.
이게 복잡하면 안 되니까 그런 부분들을 저희 팀이 되게 신경을 많이 써서 잘 만들어 주신 것 같습니다.
<gasps> 대박. 딱 두 개밖에 없어. 오, 난 너무 깜짝.
<laughs>
야, 이- 얼마나 이 기술적으로 자신감이 있으면 이렇게 겉으로 두 개를 드러내놓고 이걸 할까?
음.
이거는 뭐 그냥 제가 부러워서 한 말입니다.
아닙니다.
자, 그럼 이제 요거를 조금 더 들어가 볼게요. 여기에 계시는 우리 이 구독자분들 중에서는 네. 실제로 어? 어, 건물을 가지고 계신 분도 계실 거고, 사실 두 고객이 다 있으셔야 되잖아요.
네. 그럼요.
카사 입장에서는 내 건물을 아이피오 하고 싶은 사람, 근데 건물주 입장에선 등기가, 우리 또 얼마나 집문서에 연연해 한국 사람.
음. 그럼요. 그럼요.
등기가 내 이름이 있어. 부부 공동명의도 짜증나는데 지금. 응?
근데 이걸 막 백 명이 나눠 가져?
음.
이게 말이야 뭐야. 그러면 공모 다 한 다음에 이건 내 회사가 아니네?
음.
내 건물이 아니네 이제 더 이상.
음.
그래서 건물주들도 사실은 음, 전적으로 백 퍼센트 내 소유로부터 이게 내 건물이 가치가 다른 사람과 나눌 수 있다라는 것에 동의하거나 머리가 깨야 된다고요, 개념이.
음. 음. 음.
그리고 물론 오히려 건물주 생각하는 게 난 더 어려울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걸 보면서.
음.
사는 사람은 어 기회야.
네. 음.
어 뭐 그 큰 건물을 백 명이 나눠서 사는 거랑 주주랑 똑같아. 이거 좋아할 수 있어.
맞습니다.
근데 건물주 입장에서 보면 야, 뭐 등기는 어떻게 되는 거고 명의는 어떻게 되는 거고, 이게 이 건물 하나 뭐 예를 들어 오십억짜리 건물 하나 마련하기 위해서 인생을 다 바쳤어.
음.
근데 건물주 입장에서는 돈이 없거나 그러면 이 건물을 파는 것밖에 모르잖아요.
음. 맞습니다.
근데 이게 매각이 아니고 아이피오를 통해서 자금을 조달해서 건물을 삼십 퍼센트를 지킬 수 있잖아.
음.
그러니까 백 아니면 내, 내 거 다 아니면 싹 다 팔아의 개념밖에 없었어요, 지금까지는.
음. 네.
요 개념이 난 되게 재밌다는 생각이 드는데 그거 설명 좀 해주세요.
아, 네. 사실 말씀하신 것처럼 건물주도 저희의 고객입니다.
그쵸? 예.
사실 이게 플랫폼 사업이다 보니까 양쪽이 다 만족해야지 계속 이제 성숙해질 수 있지 않습니까?
음, 음. 누가 자꾸 상장을 해야 될 거 아니야, 건물주가.
맞습니다.
어, 어.
감사하게도 이제 카사가 좀 알려지면서 건물주에 대한, 건물주가 이제 문의가 오는 건 굉장히 많아요.
아,
그래서 그 수요가 있다는 걸 확인했는데, 말씀하신 것처럼 이렇게 부분적으로 판매를 하는 경우는 거의 없어요.
음, 네.
그러니까 지금까지 우리가 공모를 한 건물들 대부분이 통으로 파시는 겁니다.
어, 어. 네. 통으로 아이피오를 한다? 백 퍼센트 다.
맞습니다.
그럼 자기 지분은 전혀 없어요?
맞습니다. 우리가 최근에 했던 호텔 건물가 있었는데 그 건물 같은 경우에는 이십이억 원에 저희가 공모를 했습니다.
네. 네. 아, 이십이억 원에 공모를 했다?
예, 근데 그 건물의 총 가치가 이십이억 원이었고 그거를 이제 건물주님께서 통으로 나 이거 매각을 하려고 한다 라는 니즈로 찾아오신 거예요.
음흠. 아, 그러면 건물주가 카사한테 일 차 매각을 한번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음, 아닙니다. 카사를 통해서 매각을 하는 거고, 카사에서 공모가 모집이 되면은 그 금액은 건물주한테 넘어가면서 건물주는 온전히 이제 exit 하시는 거고, 나는 예, 그래서 아시겠지만 이제 말씀하신 것처럼 저희에게 이제 찾아오시는 건물주님들은 나 이 건물 다 팔고 싶다, 파는 걸 너네가 도와주세요라는 것이 이제 일 차 욕구입니다.
으흠. 아, exit, 아, 건물 exit을 하는 거구나. 음, 음. 여기서 질문 하나.
음.
그러면 왜 카사한테 팔아요? 복잡하게.
아, 네.
그냥 팔지.
그럼요. 예.
건물주끼리. 어.
지금 전통적으로 건물주님들께서 건물을 판매하는 방식은 사실 어떻게 보면 일차원적이죠.
음. 그죠. 부동산에 해서.
중개법인 찾아가서 자, 이 정도 수수료 내가 내줄 테니 매수자 찾아주세요.
맞아, 맞아. 음, 음, 음. 음, 음, 음,
근데 그 기간이라는 게 얼마나 걸릴지 모르고, 그 다음에 그렇게 해서 거래가 성사가 돼도 중개수수료를 내야 됩니다.
음. 음.
그게 뭐 영 점 구 퍼센트가 됐든 이 퍼센트가 됐든 일부 수수료를 지불해야 되는 거죠.
음, 그렇게, 그렇죠. 그렇죠. 내야 되죠. 음, 음,
그러면은 건물주가 원하는 거는 같이 같은 가격에 팔더라도 내가 수수료를 안 낸다든지 <laughs> 덜 냈으면 하는 바람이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이 유동화되는 시간, 즉 건물이 매각이 진행이 돼서 내가 매각 대금을 받는 시간이 최대한 단축이 됐으면 좋겠는 거죠.
음, 음, 음. 아하.
저희는 육 주에서 팔 주가 걸립니다. 건물을 내가 팔기로 했다.
육주에서, 아하.
그러면은 내가 처분 대금을 받는 데까지 걸리는 시간이 굉장히 빠르고, 두 번째는 일절 지금 저희는 중개인은 아니다 보니까 건물주한테 지금 중개 수수료를 받는 건 없어요.
음, 네. 음, 음.
만약에 이제 건물주님께서 직접 오신다, 유동화를 하신다, 중간에 이제 중개인이 없이, 그러면은 이제 또 같은 가격에 팔더라도 더 많은 최종 수익을 받아갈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게 요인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네. 음, 음. 음, 음, 음,
그 다음에 어떻게 보면은 이제 말씀하신 부분 중에서 아직까지는 그런 사례가 나오진 않았지만 나올 거라 보는 게, 건물 다 팔고 싶지 않아.
음, 음,
근데 내가 뭐 칠십 퍼센트 가지고 싶어.
음, 음,
그런 경우에 대해서도 저희한테 오는 이유가, 그러면 건물을 매각을 한 다음에도 건물 관리를 본인이 안 하셔도 돼요.
음, 음,
저희가 전문 이제 관리를 하는 업체가 있기 때문에 거기서 대신 이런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어떻게 보면 고민을 해결하고 싶은 사람들한테는 또 이제 카사가 하나의 좋은 솔루션이 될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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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네요.
네.
그러면 이제 건물주들이 직접 건물주 대 건물주로 부동산 중개법인을 통해서 거래하는 것이 아니라 여기다 아이피오를 통해서 현금을 받을 수 있는 구조, 그렇게 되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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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네.
음흠.
그러니까
그럼 보통 이게 왜 그 건물주들은 또 궁금한 게, 아, 그러면 부동산에서는 어느 가격이 공정한 가격인지 제대로 된 가격인지는 어떻게 매겨요? 어.
음, 너무 좋은 질문이고요.
네.
당연히 일단 건물주가 희망하는 가격이 있을 거고, 뭐 내가 백억짜리 건물인데 이거를 지난번에 백억에 샀는데 최소한 나 이번에 이제 백이십억에 팔아야겠다.
그렇겠죠. 음. 음. 음흠. 오케이.
오케이.
음.
그러면은 저희 같은 경우에는 감평을 받습니다.
음, 음. 아, 오케이.
예, 그러니까 두 곳의 감평서를 받아야 되고, 그 감평가랑 일단은 십 퍼센트 이상 차이가 나지 않는다는 전제하에서 심의위원회를 통해 가지고 공정하게 절차를 밟고 그거를 이제 최종적으로 공모까지 진행하는 절차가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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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그래서 뭐 카사를 흥정하는 것이 아니고요.
음.
<laughs> 뭐 그래서도 안 되고, 만약에 뭐 제가 어떤 건물주랑 친하다고 해서 그냥 아 그럼 저희가 이백억 해드릴게요, 이거는 이제 안 되는 거고 <laughs> 이제 공정하게 나오는 거에 가장 큰 거는 일단은 감평과 실사가 있는 거고, 예, 그거에 대해서 건물주님도 합의를 하시면은 저희가 일단은 공모를 진행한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맞아요. 음. <laughs> 그렇죠. 안 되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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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렇죠. 네. 음, 음. 음, 음, 음. 아.
음.
근데 이게 또 건물뿐만이 아니라 지금 보니까 누적 공모 금액이 지금 삼백팔십사억 칠천만 원?
네.
허, 엄청나네요.
건물을 이제 여섯 개 하다 보니까 예, 그 정도까지 나왔습니다.
여섯 개.
예.
앞으로는 몇 개까지 하시고 싶으세요? 엄청.
어, 뭐 당연히 이제 사업을 하는 입장에서는 다다익선이죠.
예, 예, 예.
그래서, 그래서 많은 건물주들이 찾아오셨으면 좋겠고, 또 동시에 또 좋은 건물들을 저희가 또 우리 투자자들에게 선보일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을 계속 열고 싶습니다.
어. 아하. 음. 네. 어. 이게 해외 건물도 갈, 할 수 있겠네요.